안녕하세요. 저는 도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귀요미TV에 많이 출연되는데요. 근데 제가 오늘 이 게임 함구머더를 하다가 엄청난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면 보고 싶으면 영상은 고정. 까지 다 구라였고요. 근데 웬만하면 구라라는 말을 쓰지 않겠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무실 맵이거든요. 관전해볼게요. 기도타임이네요. 뒤에 라디오도 키고 있네. 우리 오빠를 쫓아가고 있어요. 어떡해. 죽어버렸어, 우리 오빠가. 근데 이름 너무 좋지 않나요? 그래도 어쨌든 살인자가 이겼긴 했거든요. 맵을 투표해볼게요. 어떤 맵을 투표해볼까요? 아, 해변섬 해보겠습니다. 아, 사격장에 걸려버렸네요. 일단 시작하죠.
원래는 어떤 게임인지 알려주려 했지만
신기.
제머지?
우리 게임도
그리고 한참을 기다린 후에 드디어 살인자가 됐다. 근데 죄송한 게 살인자가 된 일이 짧게 밖에 없다는 것.
이지.
승리를 했는데 이거 저한테 하는 말입니다. 원래는 사람들이 모여서 욕 다 저한테 했습니다. 제가 캠을 한 게 잘못인가요? 욕을 할 필요가 있나요? 캠해도 돼서 살인자가 총을 지키고 있습니다라는 말이 있는 거 아닌가요? 누가 잘못인지 댓글에